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아이예요. 오늘 할 게임은 달리기왕 키우기 게임을 할 건데요. 제가 지금 여기 저번에 여기에서 쿠폰 받는 거 오늘이었죠. 이 영상을 올린 다음에 지금 바로 플레이를 하는데요. 일단 이 코인으로 가다가 일단은 스피드를 아주 야문딴지게 해주시고, 야, 엄청 빠르죠? 요걸로다가 이제 도전, 요거 일단은 박살을 내고 시작! 짜, 너무 빠르죠? 너무 빠르죠, 이거. 금방 그냥 박살을 내겠다. 일단은 확실한 거는 여기 이거 다음에 아마, 아, 이게 안 된다고요? 아, 아, 아. 와, 이거 참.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못 이기겠는데요? 와우. 야, 벌써 진다고? 어, 뭐야, 아, 지친 거야? 제가 이거, 그 쿠폰 받은 다음에 다 쓰진 않았는데 조금 쓴 다음에 지금, 음, 이거, 와, 이거 진짜 안 되네. 일단은 뽑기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런닝머신. 요거, 요 정도? 이거 다 하면 꽤 많은 보상. 나이스. 이러면 또 이제 적당히 다 강화를 해줘야겠죠. 적당스. 오, 별로 안 다네. 진짜 좀씩 달긴 다는데 이제 그렇게 많이 다는 건 아니네. 일단은 보상을 좀 많이 받기 전에 일단 뽑기를 또 돌려주시고요. 일단은 의상이랑 여기 보면은 아이템에서 모자른 게 헤어는 일단은 B까지 가서 일단 다른 애들을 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스륵. 이거 합성을 하면 되겠지. 스륵. 유물은 일 회만 할게요. 아니다, 이 회, 이 회. 확률 또 있단 말이야, 유물도. 아까 보니까. 역시 오십 퍼센트 확률. 아, 아니구나. 한 개는 그냥 다 주는구나. 몰랐네. 그럼 이제 아이템을 여기 딱 합성해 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B 하나. 이것도 합성.
아, 아쉽다, 아쉽다. 그러면 이거는 신발을 더 뽑아야겠죠? 딱 오백 회. 따단. 오, A 뽑았어, A 뽑았어. 대박이다. 나 싹 다 합성. A 두 개, 나이스. 스피드 엄청 빠르죠? 엄청 빠르죠? 이번에는 대결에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폭주족. 시작! 역시 그냥 이겨버리네. 아, 근데 또 이게 스피드가 딸리네요. 야, 달려! 나이스. 음, 박살 내버리고요. 이건 뭔지 모르는데 일단은 유튜브 봤을 때는 이거 돈 같은 거 많이 주는 거라고 해서 지금 누른 거고요. 와, 짠! 와우. 돈이 그, 금방 쌓인다. 근데 이게 체력이 딸리네. 일단 좀 기다렸다가, 아, 아. 괜히 기다렸네. 여기까지만 하고 싹 다 강화. 회복력이랑 체력을 좀 많이 업그레이드를 해놔야지 뭔가 좀 좋을 것 같네요. 거의 안 다네, 거의. 이제. 오, 사기됐어, 이제. 이거 싹 다 받아주면은 일단 백 회 뽑기는 가능하지 않을까. 오, 역시 백 회 뽑기. 아, 백 회래, 백 회래. 십 회구나. 십일 회, 오케이. 일단은 여기에서 확률이 S가 영 점 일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데 꽤 많이 뽑았단 말이지. 아니네. 안 나왔어. 야, 진짜. 오케이, 달려라. 짠! 자, 이제 이거 레너스 하이 이거 끝나면 바로 대결하고 이거 깰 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못 깨겠네. 아, 이러면은 또 이제 노가다 시작이지. 거리 차이가 좀 많이 난다. 와, 내가 반 갔을 때 지금의 두 배를 설정해야 되는데 일단 돈을 많이 모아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돈을 이만까지 모아왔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든 그냥 강화 열심히 해놓으면은 난 체력적으로는 달리지 않아. 근데 뭔가 요거랑 요거 뭐야 이게 스프린트 확률? 아, 그리고 요거, 요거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스피드. 뭐든지 일단은 스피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거 동전 딱 이거 받아주면 이제 다시 업그레이드 엄청 많이 하겠죠. 야, 달려라! 오케이, 사만 코인을 모았습니다. 자, 이제 바로 그냥 스피드를 짜. 이제 해볼만 하지 않을까. 좀 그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많이 업그레이드를 할, 하기 위해 조금만 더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많이 했다. 이 정도면 또 스피드를 조금 더 많이 하고 이제 바로 그냥 대결. 도둑이구만. 도둑 가자. 야, 오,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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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왜 밀린 거지 방금? 오야, 이거 일반 속도로 그냥 따라잡네. 오케이, 내가 이겼다. 자, 일단 이겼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안녕.